재밌었어. 자, 얘들아 안녕, 현수형이다. 자, 이번에는 어떤 거를 얘기해보고 싶냐면, 어린이하고 이제 외국인 친구가 있다면 같이 보러 가도 좋은 공연. 내가 저번에 찍었던 것 같은데 어린이 극 막 이런 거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 이게 포함이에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가서 봤는데 거의 그 옛날에 동방신기 콘서트 가서 막 기절하는 사람들 있잖아. 애들이 막 그래. 거의 유아나이트 수준이지. 뭐 술만 안 먹었지 막 와! 막 진짜 난리도 아니야 진짜. 광란을 거의 싸이 콘서트야 애들한테는. 그 정도로 볼거리가 많고 너무 신나고 장난 아닌데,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일단은 첫 번째로 외국인 친구가 가도 좋은 조건은 뭐냐면 지브리시라고 해서 언어가 달라도 소통이 돼. 이러고 있으면 혼내는 것 같잖아. 혼내는 것 같잖아. 이렇게 소리만 내는데 몸으로 다 한다. 그래서 외국인이 봐도 무슨 뜻인지 이해가 가능하다. 그리고 어린이들 내가 얘기했잖아. 긴 공연 오래 못 본다고. 이거는 어린이들이 충분히 볼 수 있다. 왜냐면 정신없어. 혼을 빼. 그냥 아주 그냥 중간중간에 막 접시 돌리기 하지, 막 난타 치지, 막 양파 막 탁 튀기고 있지, 막 이제 거짓말 같은 거 있잖아. 이미 오이 썰어놨는데 슉 하면 오리가 탁 벌어져. 마술 같잖아. 그 다음에 막 뭐 하면은 옆으로 막 당근이 다 튀어. 뭐 이렇게 눈으로 볼거리도 너무 많고, 그 다음에 난타 소리가 이게 아마도 우리나라 국악을 접목시킨 걸 거야. 그래서 국악을 이제 도마 위에 칼로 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문화를 보여주기도 너무 좋다, 애들한테도. 그래서 이제 그런 볼거리들도 있고, 중간에 또 관객이 올라가는 씬이 하나 있어. 혼례 씬이라고 하는데 이거 외국인 애들 완전 바보돼. 걔네야 뭐 풀밭에 갖고 드레스 입고 턱시도 입고 축하 어 hi hello 뭐 이렇게 하지. 뭐 우리나라 뭐 맞절 뭐 아무것도 못 알아듣잖아. 근데 뭐 의상도 입혀놔. 그래 놓으니까 바보같이 뭐 이게 자양자 아무것도 못 알아듣지. 관객 앞에서 그런 게 좀 바보 되더라고. 근데 그게 되게 이 사람들도 문화 체험하는 느낌이었고 되게 좋아해. 그리고 이 공연이 되게 오래된 공연인데 피엠씨라는 회사에서 하는 건데, 이 공연을 아마 만드신 분이 이제 예전에 배우였는데 지금은 거의 제작자 활동하시는 것 같은데, 송승환 배우님이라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많이 공연을 하고, 이거 심지어 태국도 갔었을걸? 뭐 그러면서 많이 공연을 했던 것 같아. 전용관도 있고 가격도 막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가족들하고 같이 뭐 보러 가거나 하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눈에 볼거리가 뭐 아까 이 치는 거 난타도 있다고 했고, 뭐 접시 돌리기, 뭐 썰기, 뭐 그러면서 이제 애들이 의외로 막 오리가 죽는 씬이 있어. 오리 잡는 씬인데 그 오리 소리 환장을 하더라고. 난 그, 그게 이해를 못 하겠는데 하여튼 뭐 그런 나이인가 봐. 뭐 소리 아 그러면은 뭐 아 막 난리가 나. 약간 그런 것처럼 뭐 볼 게 되게 많아. 마지막은 뭐 이제 국악의 꽃은 뭐야? 이거잖아. 이게 뭐라 그러지? 상모. 상모 돌리기를 하는데 뒤에 이거를 뭐 불이 나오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우 멋지더라고. 이게 여러 명이 하니까. 그러면서 막 낫이 있고 막 물 팍팍 튀면서 막 하고 그래서 막 이렇게 하는데 애들 난리 납니다. 그날 밤 애들 푹 잡니다. 푹 자. 그래서 이거는 공연 뭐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고 오픈런이라고 해갖고, 오픈런 제가 설명드렸죠.
오픈런이 뭐예요? 계속 하는 겁니다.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하는 겁니다. 예. 쭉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런 오픈런이니까 이제 가족들하고 시간 맞을 때 같이 가도 좋고, 그 다음에 기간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외국인 친구가 있으면 언제든지 그냥 시간 맞을 때 뭐 입국 일자 뭐 맞춰서 가야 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같이 한번 공연 보러 가는 게 너무 좋지 않은 공연인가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래갖고 나도 오랜만에 가니까 좀 좋았어. 재밌었어. 나도 어린이 되는 것 같았어. 마지막에 요만한 볼 주거든. 막 나도 막 같이 던지고 막 그랬어. 집에 갈 때 현타 오더라. 내가 요만한 애들하고, 내가 자식벌 같은 애들하고 내가 지금 공연을 같이 보고 있는데 나도 공 던지고 이러고 있으니까 좀 부끄럽더라고. 여튼 뭐 그래가지고 뭐 한번 시간 되시면 난타라는 공연 한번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난타 이제 이야기를 해봤는데, 자, 정리를 조금 한번 해보자면, 일단은 의사소통이 필요 없다. 지브리시를 쓰기 때문에 이제 언어의 장벽 상관없고, 그래서 외국인 친구와 어린이 친구 같이 볼 수 있고, 눈으로 보여주는 게 많다. 그래서 눈 뗄 시간이 없다. 그래서 관객과 배우와 함께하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은 공연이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장점이 오픈런이라고 해서 오픈런 알고 계시죠? 예. 아마 일 년 내내 하는 공연이야. 그래서 이제 보러 가기 너무 좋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하루에 네 번 할 거야, 주말에. <laughs> 그래서 하루에 네 번 하니까 열한 시, 두 시, 여섯 시, 여덟 시인가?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언제든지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어. 그냥 시간 되면 가면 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러 가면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신나는 공연이니까 이렇게 뭐 입문 안 해본 사람 이게 접근하기 너무 좋아. 눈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고 다 같이 볼 수 있는 연령대이기 때문에 공연 보러 가보지 않았는데 누군가 같이 가보고 싶으면 한번 가. 이거는 어른이 봐도 재밌어. 나도 봐. 가서 공 던지고 있는데 나도 얼마나 재밌는데. 자, 이렇게 해서 난타 공연 추천해봤고, 뭐 다음에 다른 공연 또 추천할 거 있으면 내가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추천 또 해볼게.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한다. 안녕.